여러분, 안녕하세요. 조용한 암살자라고 불리는 췌장암의 초기 신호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췌장암은 초기 증상이 뚜렷하지 않아서 발견이 늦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몇 가지 중요한 신호들을 놓치지 않으면 조기 발견의 가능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췌장암이 우리 몸에 보내는 초기 신호 3가지 함께 알아볼까요? 첫 번째 신호는 바로 지속적인 복통입니다. 췌장은 명치 끝 부근에 위치해 있어서 이 부근에서 느껴지는 통증이 흔한데요. 췌장이 등 쪽에 가까워서 허리 통증으로 오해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소화 불량 증상도 동반될 수 있습니다. 이유 없이 소화가 잘 안 된다면 췌장의 건강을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두 번째 신호는 황달입니다. 췌장 머리 부분에 암이 생기면 담도를 막아서 황달이 나타날 수 있어요. 피부와 눈 흰자위가 노랗게 변하고 가려움증을 동반하기도 합니다. 소변 색깔도 진한 갈색으로 변할 수 있으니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신호는 갑작스러운 체중 감소입니다. 특별한 이유 없이 체중이 본인 체중의 10% 이상 줄어든다면 췌장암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식욕 부진도 함께 나타날 수 있고요. 50세 이상에서 갑자기 당뇨병이 발생하거나 기존에 앓고 있던 당뇨병이 악화되는 경우에도 췌장암 가능성을 고려해야 합니다. 특히 가족력이 없거나 마른 체형에서 당뇨가 발생했다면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증상들이 췌장암에만 나타나는 것은 아니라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다른 질환으로도 충분히 나타날 수 있는 증상들입니다. 그러니 섣불리 자가 진단하지 마시고 조금이라도 의심되는 증상이 있다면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하여 정확한 진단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췌장암은 조기 발견이 어렵지만 꾸준한 관심과 건강한 생활 습관을 통해 예방할 수 있습니다. 금연은 필수. 건강한 식습관과 정기적인 검진도 잊지 마세요. 오늘 내용이 여러분의 건강관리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다음에 또 유익한 정보로 만나요.